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3장 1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사옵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 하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바람이 임의로 불매 네가 그 소리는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아멘. 몇 년 전에 TV에서 방영했던 재벌집 막내 아들이라는 드라마가 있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보셨습니까? 저도 이 드라마를 참 재밌게 보았는데요. 일반 드라마의 평균 시청률이 3%에서 한 7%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드라마의 경우는 27%에 가까운 아주 높은 시청률을 보였습니다. 우리 국민 10명 중에 3명은 이 드라마를 보았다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드라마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재벌 총수 일가에서 일하던 어떤 비서가 억울한 죽음을 당할 위기에 놓였는데 다시 재벌가 막내 아들로 태어나서 복수한다는 그런 내용이에요. 몇 가지 사실, 작가의 상상력, 허구로 만들어낸 판타지 드라마입니다. 그런데 또 사람들은 판타지 드라마를 보면서 열광합니다. 주인공이 위기에 놓일 때 안타까워하고 주인공이 복수할 때 시원해하고 대리만족을 느낍니다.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현실에서는 불가능한 이야기인데도 사람들은 그것을 보면서 좋아하고 재밌어하고 열광을 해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현실은 불가능하지만 만약에 인생을 다시 살 수 있다면 나도 주인공처럼 살아보고 싶다. 나도 드라마 주인공처럼 내가 하고 싶은 일, 나의 억울함을 풀어보고 싶다. 이런 욕망이 사람들의 마음속에 깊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혹시 인생의 2회차, 3회차가 주어진다면 이번 생에서 할 수 없었던 것을 다음 생에서는 꼭 해보리라. 후회 없는 인생을 살고 싶다. 이런 생각을 누구나 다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아무리 인생을 두 번, 세 번 살게 된다 하더라도 후회 없는 삶을 사는 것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인간은 끝없는 욕망, 계속해서 솟아나는 탐심에 사로잡혀 있기 때문이에요. 그 욕망, 그 탐심에서 벗어나지 못하면 절대로 만족할 줄 모르는, 감사할 줄 모르는 인생을 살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어떻게 우리는 이 욕망에서 벗어나서 만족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우리가 후회하지 않는 인생을 살 수 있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에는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이 사람은 바리새파 사람이었어요. 유대 사회에서 바리새인 하면 종교적인 열정, 신앙이 특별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말합니다. 더구나 이 니고데모는 유대인 지도자였습니다. 요한복음을 보면 니고데모가 요한복음 3장, 7장, 그리고 19장에 이렇게 세 번 등장하는데, 7장을 보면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대신하여 변호하고 예수님을 지키려고 하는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요한복음 7장 50절, 51절 말씀 한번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그 중에 한 사람 곧 전에 예수께 왔던 니고데모가 그들에게 말하되, 우리 율법은 사람의 말을 듣고 그 행한 것을 알기 전에 심판하느냐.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미워했어요. 그래서 사람들을 보내서 예수님을 체포하라, 붙잡아와라, 죽여야겠다, 이렇게 계획을 세우고 사람들을 보냈는데 그들이 그냥 빈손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러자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붙잡보지 못한 사람들을 추궁했는데, 그때 그 자리에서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대신 변호하고 있는 거예요. 니고데모는 예수님을 대신 변호할 수 있는 발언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이것을 볼 때 성경학자들은 그가 산헤드린 공회원이었을 것이다, 이렇게 추정하고 있습니다.
산헤드린 공회는 율법적인 판단을 결정하는 이스라엘 최고 의결 기관이에요. 그 구성원이 71명입니다. 당회 그 유대인 사회에서는 가장 지성인들, 똑똑한 엘리트들이 모여있는 곳이 산헤드린 공회입니다. 요한복음 19장을 보면 니고데모가 다시 등장을 합니다. 그는 아리마대 사람 요셉과 함께 예수님의 시신을 수습하는 역할을 맡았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19장 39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일찍이 예수께 밤에 찾아왔던 니고데모도 몰약과 침향 섞은 것을 100리트라쯤 가지고 온지라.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그때 제자들은 어디에 있었습니까? 다 두려워하고 예수님 모른다고 부인하고 어디론가 숨고 도망쳤어요. 그런데 니고데모가 예수님의 장례를 치르기 위해서 예수님의 시신을 받아다가 그 장례법에 따라서 수습하고 있는, 정성껏 예수님의 마지막을 모시고 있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어요. 여러분, 이런 모습을 볼 때 니고데모는 어떤 사람이에요? 이스라엘 사회의 최고의 지성인이에요. 그는 용감한 사람입니다. 의리 있는 사람이에요. 예수님을 위하여 자기의 것을 사용하는 선한 사람이기도 했어요. 그런데 세상에서 많은 사람들이 부러워할 것 같은 이 니고데모, 사회적인 지위도 있고 명예도 누리고 있는 이 니고데모가 어느 날 한밤중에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요한복음 3장 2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한밤중에 예수님을 찾아온 니고데모가 예수님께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을 그는 높이 평가하고 있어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행하신 놀라운 기적들, 표적을 듣고 왔다는 거예요. 여러분, 유대인들은 표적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증거, 하나님이 일하시는 표적, 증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구약 성경을 보면 하나님이 행하시는 표적이 수많이 기록되어 있는데, 특별히 출애굽기를 한번 보시면 이스라엘의 광야 생활은 기적 그 자체였어요.
홍해가 갈라졌습니다. 만나와 메추라기가 하늘에서 내려왔어요. 바위를 치니 그 바위에서 물이 솟아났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행하시는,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표적이었습니다. 따라서 유대인들은 사람은 도저히 할 수 없는 오직 하나님만이 행하시는 그 표적을 통하여 아, 하나님 일하시고 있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구나, 이 사실을 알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니고데모는 예수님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들었고 그 표적을 통해서 예수님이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분이다라는 것을 믿고 한밤중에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니고데모에게 뜻밖의 이야기를 하십니다. 거듭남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요한복음 3장 3절의 말씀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아멘. 여기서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듭남이라고 번역한 헬라어 단어는 아노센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이 단어에는 이중적인 의미가 있어요. 두 개의 뜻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는 다시 한번, 다시 한번이라는 뜻이 있고, 다른 하나는 위로부터, 위로부터라는 단어의 의미가 있어요. 예수님은 니고데모에게 위로부터 변화되는 새로운 삶에 대해서, 거듭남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니고데모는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했어요. 우리 요한복음 3장 4절 말씀 읽어봅니다. 4절 함께 보시죠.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사옵나이까? 여러분, 예수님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들어갈 수 없다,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 이렇게 거듭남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니고데모는 어떻게 이해한 거예요? 다시 한번 태어나는 것, 어머니 뱃속에 들어갔다가 다시 나오는 것, 이렇게 이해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니고데모가 어떤 사람이었어요? 유대인 지식인입니다. 최고의 지성인이에요. 율법에 관한 빠삭한 탁월한 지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종교적인 열정이 남다릅니다. 신앙심이 특별했습니다. 예수님 장례를 위해서 기꺼이 자신의 것을 헌신했습니다. 선한 사람이에요. 착하게 살았습니다. 그럼에도 이 니고데모는 예수님 말씀을 이해하지 못했어요. 여러분, 니고데모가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는 예수님이 행하시는 표적을 듣고서 찾아왔습니다. 표적이 무엇입니까? 자기 눈앞에 보여지는 놀라운 기적과 같은 현상을 말해요. 지금까지 유대인들은 이 표적을 통해서만 하나님의 존재를 확인했어요. 표적이 나타나야 하나님 살아계시구나, 표적이 나타나야 하나님 계시구나, 이렇게 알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당시에 서기관들이나 바리새인들은 공개적인 자리에서 예수님에게 표적을 보여달라 이렇게 요구합니다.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우리 마태복음 12장 38절 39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에 서기관과 바리새인 중 몇 사람이 말하되 선생님이여, 우리에게 표적 보여주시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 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여러분, 예수님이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핵심이 무엇일까요? 사람들은 봐야 믿겠다고요. 표적을 봐야 예수님 살아계시는구나, 표적을 봐야 예수님 계시고 여기서는 일하고 계시구나, 그것을 믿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올바른 믿음이란 눈앞에 보여지는 표적을 보고 믿는 믿음이 아니라 그것을 초월해서 넘어서서 보이지 않는 세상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그분을 의지하는 신앙이다. 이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니고데모는 최고의 지성인입니다. 종교적인 열정을 가지고 있는 바리새인이에요. 그러나 눈에 보이는 표적에만 관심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영적인 것에는 무지했어요. 이렇게 니고데모처럼 눈앞에 보이는 현상에 마음을 빼앗기고 정신을 빼앗기면 보이지 않는 영적인 일, 하나님이 행하시는 놀라운 일들, 성령의 역사들을 경험하지 못하고 알 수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아무리 말씀하셔도 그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말씀하시고 있는 거듭남의 의미, 그것은 어떤 뜻일까요? 우리 요한복음 3장 5절을 한번 읽어봅니다. 5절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은 이 니고데모에게 거듭남이 무엇인가 설명하시고 있습니다. 예수님 말씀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물과 성령으로 나야 한다는 거예요.
물과 성령으로 나는 것이 바로 위로부터 새롭게 변화되는, 새롭게 거듭나는 것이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물은 세례 요한의 세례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 유대인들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받기 위하여 광야로 나아갔습니다. 세례 요한은 사람들을 향하여 외쳤습니다. 자기의 죄를 회개하고 물로 세례를 받으라 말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세례 요한의 물 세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것만이 아니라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야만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우리가 읽고 있는 요한복음은 초대교회 성도들의 신앙 고백을 담고 있는 책입니다. 당시 성도들은 예수님을 믿는 신앙과 율법을 가르치고 믿고 있는 유대교 신앙이 어떻게 다른가를 놓고 고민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들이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의 강림 사건을 경험합니다. 이 사건을 통해 그들은 아, 예수님 말씀하셨던 그 성령이 드디어 우리에게 임하셨구나, 약속된 성령이 오셨구나라는 사실을 확인합니다. 그리고 깨닫게 되는 거예요. 이 기독교 신앙은 유대교와는 근본적으로 다르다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초대교회 성도들은 세례 요한의 물 세례가 전부가 아니라 예수님 베풀어 주시는 성령의 세례를 받아야만 위로부터 새롭게 변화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하나님 백성이 된다라는 사실을 알게 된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을 보면 그래서 유대인들이 세례 요한에게 묻습니다. 당신이 누구입니까? 당신은 여기서 왜 이런 일을 하고 있습니까? 그때에 세례 요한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요한복음 1장 32절부터 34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요한이 또 증언하여 이르되 내가 보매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그의 위에 머물렀더라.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나를 보내어 물로 세례를 베풀라 하신 그이가 나에게 말씀하시되
성령이 내려서
누구 위에든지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곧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는 이인 줄 알라 하셨기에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였노라 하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 세례 요한이 말하고 있는 핵심이 뭐예요? 자신은 그리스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자신은 물로 세례를 줄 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 뒤에 오시는 나보다 큰 이신 예수님이 오시면 그분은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그것을 증언하고 있어요. 초대교회 성도들은 세례 요한의 고백과 같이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그 신앙을 갖게 된 것을 우리는 요한복음을 통해 배우게 됩니다. 예수님은 니고데모에게 성령 세례가 무엇인지 조금 더 설명하십니다. 우리 요한복음 3장 8절 함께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바람이 임의로 불매 내가 그 소리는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은 성령 세례를 말씀하시고 거듭남을 말씀하시면서 이 성령을 가리켜서 바람과 같다, 바람이 임의로 부는 것과 같다라고 설명하십니다. 이 성령이라는 단어는 헬라어에서 푸뉴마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히브리어에서는 루아흐라는 단어인데 이 두 개의 원어 의미 안에는 바람, 생명 이런 뜻이 담겨져 있어요. 성령은 마치 생명의 바람과 같습니다. 고대인들은 계절이 바뀔 때마다 불어오는 바람에 의해서 생명력이 솟아나는 것을 주목했어요. 차가운 겨울바람에 의해서 생명은 시들고 따뜻한 봄바람에 의해서 생명이 새롭게 시작되는 것을 그들은 주목해 보았습니다. 마찬가지로 생명의 영이신 성령이 불어올 때 우리가 생명의 성령의 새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특별히 예수님은 바람이 임의로 분다라고 설명하십니다. 여러분, 바람이 임의로 분다는 것은 자기의 의지대로 자유롭게 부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성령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하나님의 자유로운 가운데 역사하시는 분이라는 뜻이에요. 우리 인간의 생각대로, 우리 인간의 말의 혀끝의 말로 사람이 조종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 우리보다 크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자유롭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일하시는 분이 성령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니고데모에게 바람을 비유로 들어서 성령을 설명하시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니고데모는 성경 박사였습니다. 전통적인 바리새인이에요. 자신은 하나님으로부터 구원받고 선택받은 하나님의 자녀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살았어요. 선민의식이 강했어요. 이미 하나님으로부터 구원받은 백성이다라는 생각 속에 그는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의 잘못된 선입관을 깨뜨리고 있어요. 그들의 확고한 신념, 고정관념에 사로잡힌 사람들에게 성령이 어떤 존재인가, 바람이 임의로 부는 것처럼 역사하시는 성령은 사람의 생각으로, 사람의 관점으로, 사람의 계획으로 일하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자유롭게 오늘도 역사하시는 분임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성령 세례를 받은 사람은 자기중심적으로 신앙생활하지 않습니다. 내가 이만큼 신앙생활했으니, 내가 이만큼 헌신했으니 나는 이미 구원받았겠지 착각하고 거기에 만족하고 나태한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은 성령 받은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성령 받은 사람은 항상 깨어있는 사람, 하나님의 일하심이 지금도 역사하시고 있음을 알고 늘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어가는 사람, 하나님 앞에 깨어있는 사람, 열린 눈을 가지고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바로 성령 충만한 사람이에요. 설교를 시작하면서 말씀드렸던 드라마 재벌집 막내 아들을 보면 등장인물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 사람들은 대부분이 대한민국 상위 1%에 해당하는 상류층이에요. 여러분, 그들은 세상에서 누릴 것을 다 누리고 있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불안해합니다. 걱정에 사로잡혀 있고 염려하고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상상하지 못할 만한 재산을 가지고 있는데, 사회에서 높은 지위 권력을 가지고 있는데, 배울 만큼 배웠는데 여전히 욕망과 탐심에 사로잡혀 있고, 많은 것을 가졌는데도 불구하고 더 많이 가지려고 그렇게 애를 쓰고 서로 배신하고 등지고 외면하고 음모를 꾸미는 인생을 살아갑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드라마를 보면서 나도 저 드라마 주인공처럼 인생을 살고 싶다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할 수 있다면 나의 꿈, 나의 희망을 이루고 정말 후회 없는 인생 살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아무리 두 번, 세 번 인생의 기회가 주어져도 여전히 불안할 수밖에 없어요. 여전히 후회하는 인생을 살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욕망과 탐심에서 벗어나지 못하면 결국 그렇게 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삶의 불안에서 벗어나서 후회하지 않는 인생, 참된 기쁨, 참된 만족을 경험하는 인생을 살 수 있는 비결은 하나밖에 없어요. 오늘 예수님 말씀하시는 성령의 세례를 받는 것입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하는 것입니다. 위로부터 새롭게 변화되는 성령의 사람이 될 때 근심, 걱정, 염려에서 벗어나서 참된 만족을, 참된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14장 26절 27절 말씀 함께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이 세상을 떠나실 때 제자들이 두려워했어요. 근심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성령을 약속하시고 성령을 보내주겠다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예수님 말씀하신 이 성령을 경험할 때 제자들은 여전히 두려운 세상에 놓여 있어요. 근심 걱정이 많은 세상에 있어요. 그러나 성령이 그들 가운데 임하실 때, 성령이 그들 가운데 충만하게 일하실 때 세상에서 줄 수 없는 평안을 누리고 세상에서 걱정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살 수 있다라고 예수님 약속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 만나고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의 사람으로 변화되었습니다. 그는 편지를 많이 썼습니다. 그 중에 옥중서신, 감옥에서 쓴 편지가 하나 있는데 빌립보서입니다. 여러분, 이 빌립보서를 보면 바울이 여러 차례 반복해서 사용하는 단어가 있어요. 기쁨이라는 단어이죠. 바울이 지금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언제 풀려날지 몰라요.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기뻐하라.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라. 고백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이 무슨 뜻이에요? 바울은 지금 기쁨을 누릴 수 없는 그 차가운 감옥 안에 갇혀 있지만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성령께서 함께 하실 때 그 감옥 안에서도 기쁨을 누리고 있고 평안함을 누리고 있다라는 증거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주시는 참된 기쁨을, 참된 만족을 누리는 후회 없는 인생 살기 원하십니까? 성령의 사람이 되시길 바랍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성령의 사람이 되어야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고, 하나님 나라가 우리 영혼의 눈에 들어올 때 어떤 상황, 어떤 환경에 놓여도 그 삶의 자리에서 기뻐하고 만족하고 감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성령으로 거듭나는 성령의 사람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변함없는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 영혼을 위로하여 주시고 오직 주께 소망 두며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인생이 눈앞에 보이는 현실 앞에 무너지고 절망하는 인생이 아니라 위로부터 변화되는 성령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 충만하신 역사가 위로부터 새롭게 변화되는 성령의 사람 되기를 갈망하는 우리 목포중앙교회 모든 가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